ὁ, ὁ는 관사죠? ὁ는 그, 그 다음에 주격이니까 이 하면 되죠. 그, 이. 요한이 나타났다. 그, 어떤, 어떤 그냐면, 보니까 βαπτίζων, βαπτίζων, βαπτίζων. 자, βαπτίζον은 또 문법이 어떻게 되나? 우선 보니까 V, P P A, P P A N M S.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ὁ, 그, βαπτίζων 하고 있는, 그리고 요거 하고 있는, 그쵸? 같이 연결돼요. ὁ, ὁ, 어떤 사람이 그, 이, βαπτίζων, κηρύσσων, καί. 그렇죠? βαπτίζων, καὶ, κηρύσσων, 그렇죠? 아시겠죠? ον, ον 해서 이게 지금 똑같은 문법이 연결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 우리 성경은 광야에 이르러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이 느낌이 안 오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이르러 그냥 무슨 의미인지는 알겠는데, 응? ἐγένετο 그에 생겨났습니다. 요한이 ὁ βαπτίζων ἐν τῇ ἐρήμῳ καὶ κηρύσσων, 그렇죠? βαπτίζων κηρύσσων, 그렇죠? 이게 같이 연결. ὁ βαπτίζων καὶ κηρύσσων 해서 이게 지금 같이 연결되고 있는 거예요. 세례를 주고 전파하고 있는 그 요한이 나타났습니다. 생겨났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κηρύσσων은 뭐예요? 전파하다로 했으니까 우선은 전파하다. 전파하다 했으니까 똑같죠? P P A N M S니까 전파하고 있는, 그렇죠? 혹은 전파하는 이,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세례 주고 있는 이 했으니까 전파하는, 그렇죠? 전파하는. 여러분이 구조적으로 βαπτίζον과 κηρύσσον이 같은 문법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는 걸 보실 수 있어야 되죠. 똑같이 누구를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요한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세례를, 그러니까 세례를 주고 전파하고 있는. 그러니까 이 두 개가 굉장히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뒤에는 관사가 없어요. ὁ 어쩌고저쩌고 그리고 이거. 그러니까 요거 안에 일 번과 이 번이 굉장히 굉장히 그 긴밀하게 연결돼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 세례가 뭐하고 연결돼 있다는 거 똑같은 거예요? 요 전파. 전파와 지금 이 세례를 베푸는 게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돼 있다. 따로따로가 아니라. 자, μετανοίας 그 다음에 이어지는 단어가 εἰς죠. εἰς. 어디냐? 아, 여기 εἰς. εἰς는 전치사인데 어디 어디 안으로예요. 어디 어디 안으로. 기본적으로는 안으로. 그런 뜻이에요. 엔은 엔은 어디 어디 안에라는 정적인 의미라면 εἰς는 어디 어디 안으로라는 동적인 의미예요. 아시겠죠? εἰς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εἰς는 뭐와도 연결되냐면 목적으로도 연결이 돼요. 항상. 중요한 거예요. 목적. εἰς 하면 목적과 연결돼요. 목적. 자, 그래서 어떤 자유되고 용서된다. 그 다음에 ἁμαρτιῶν, ἁμαρτιῶν, 엔지에프피, 엔지에프피, ἁμαρτιῶν 하면 죄란 뜻이에요. 죄. ἁμαρτία에서 온 거니까. 그럼 죄인데 지에프피니까 G는 소유격. 그 다음에 F는 무시하고 P 하면 복수니까 죄들의, 그렇죠? 죄들의, 죄들의 용서를 위하여, 그렇죠? 죄들의 용서 안으로, 이런 뜻이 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죄를 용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간단히 말하면. 자, 그런데 죄들의 용서죠? 이건 지금 다시 용서를 합시다. 용서을 이렇게 번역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죄들의 이렇게 될 거란 말이에요. 죄들의 용서를 위하여 안으로. 여기서 이제 목적격이 나온 이유는 εἰς 뒤에는 목적격이 와요. 전에 N, N 뒤에는 여격이 왔는데 어디요? 에가 왔는데 εἰς 뒤에는 목적격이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용서를 용, 그러니까 용서라고 하는 것이 있으면 그 용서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이해되시죠? 그런 이미지예요, 지금. εἰς ἄφεσιν이라는 의미가 그런 의미란 말이에요. 용서라, 용서 안으로 우리가 들어가는 걸 용서받았다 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동적으로 이해하자면, 그림으로 이해하자면. 그런데 용서는 어떤 용서라면 죄들의 용서예요. 죄들의. 근데 여러분 기억, 그러니까 죄들의 용서, 그러니까 죄들의 용서, 뭐 무슨 의미인지 알겠지만 전에 기억나세요? 소유격이 뭐하고도 연결되어 있다? 탈격. 어디 어디로부터. 이해돼요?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됩니까? 죄들로부터 용서 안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네, 죄들로부터 나와서 용서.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죄가 있으면 죄에 매여 있던 사람이 죄로부터 나와서 용서로 들어가는 거. 그렇죠? 이게 뭐예요? εἰς ἄφεσιν ἁμαρτιῶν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그냥 쉽게 죄, 죄, 죄들을 용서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죄들을 용서받는 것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이, 이 그림을 어떻게 해야 돼요? 용서 안으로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거기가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이거는, 이거는 이제 뭔 말인지 이해를 하는데 무슨 얘기냐면 죄로부터 놓여졌다라는 건 뭔 말인지 이해돼요. 죄를 용서받았다는 게 이런 그림으로는 이해된단 말이에요. 죄로부터 용서받았다. 죄를 용서받았다. 놓여졌다. 탕감됐다. 그럼 죄의 사슬에 매여 있던 자가 그 사슬을 끊었다 라는 이미지로 죄 용서받았다. 죄에 이제 종노릇하지 않는다. 이런 이미지를 이것까지는 이해하는데 어느 쪽에서 지금 우리가 정확하게 세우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까? 해서 어디로 향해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용서로 가야, 그렇죠? 해서 용서까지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죄를 끊고 용서 안으로, 그죠? 이게 다 필요한 거예요. 죄를 끊는다는 것과 용서 안으로 들어간다고 하는 것이. 그 우리가 용서 안으로 들어간 게 뭐예요? 서로 서로 뭐 하는 거예요? 서로 사랑해, 서로 용서해요. 이해되십니까? 네. 그게 내가 죄를 끊고 용서 안으로 들어간 거예요. 여러분이 어느 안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용서 안에. 그 말은 누군가가 여러분을 용서하고 뭐 한다? 사랑해 준다. 여러분도 뭐 해야 된다? 사랑해야 된다. 그 말은 뒤집어서 얘기하면 뭐 해줘라? 용서해 줘라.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준 것처럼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그렇게 살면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되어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 우리를 뭐 해주시니까? 용서해 주시니까. 나뉘어 있던 죄로부터 하나님과 분리되어 있던 죄로부터 끊고 이제 하나님과 하나 되어 있는 곳에 들어간다는 얘기는 하나님이 뭐를 누린다? 용서를 누린다. 그것이 우리를 사랑하셨다라고 말해도 틀린 거 아니에요. 그러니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 서로 사랑을 하나님 사랑합니다로 확인하려고 하지 말고 뭘로 확인해라? 서로 사랑. 그렇죠? 내 형제를 사랑함으로 하나님 사랑을 확인을 해라. 이게요.
자, 이 이미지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럴 때 이제 이거를 여러분이 이걸 아니까 이제 알아듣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하면 아무튼 βάπτισμα μετανοίας, 회개의 세례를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회개의 회개의 βάπτισμα, μετανοία, 회개의 세례를 κηρύσσον, 선포하고 있는데 이게 뭐예요? 이 회개라는 게 뭐예요? 회개가 결국 어디로? 회개는 돌이킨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μετανοία, 돌이킨다는 얘기인데 어디로 향해서 돌이켜야 된다? 어디 어디 안으로를 향해서 돌이켜야 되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어떻게? ἄφεσιν, 용서. 용서는 ἁμαρτιῶν, 죄로부터의 용서예요. 뭐뭐로부터 해당되는 소유격은 탈격과 관련됐다. 우리가 지금 지난번에 그 뭔가 τοῦ νόμου, τὰ τοῦ νόμου, 율법으로부터의 것들 그 공부했잖아요. 그렇죠? 죄로부터 나와서 용서 안으로 들어가는 μετανοίας, 회개의 세례를 선포하면서 세례를 베풀고 있는 세례, 그러니까 요한, 그렇죠? 요한이 나타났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근데 재밌는 거는, 재밌는 거는 여러분 이제 삼 절, 아직 삼 절 못 넘어가요. βαπτίζων 하는데 어디서 βαπτίζον해요? ἐν τῇ ἐρήμῳ, 광야에서, 광야에서, 광야에서 세례를 베풉니다. 광야에서 세례를 베푼다. 자, 이제 우리 성경은 우선 이것부터 확인하고요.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그러니까 광야라는 데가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는 곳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 성경은 광야에서 외쳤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해되시죠? 예. 근데 지금 아무튼 이 이사야 사십 장 요 삼 절을 그대로 지금 마가복음 일 장 삼 절이 그대로 갖다 쓰고 있는 거거든요. 보세요. 홀, 이건 소리예요. φωνή, χορέ, 외치고 있는, βοῶντες예요. במדבר, 이게 ἐν τῇ ἐρήμῳ. 어디 있어? 아, 이게 지금 안 보이는구나. ἐν τῇ ἐρήμῳ, 광야에서, 그렇죠? 요게 ἐν τῇ ἐρήμῳ, 광야에서예요. 광야에서. 그 다음에 여기 במדבר, 여기 바가 아니죠? 안, 안에, מדבר, 광야에서, 광야에서. 자, פנו, 이게 지금 준비하라, דרך. ἐποιμάσατε, 준비하라. 그 다음에 아이고야. ἐποιμάσατε 준비하라. ἐποιμάσατε τὴν ὁδὸν Κυρίου 준비하라 그 길을 주의. 여기도 άνω δέρεχ Ἀδονάι 준비하라 길을 여호와의. 아시겠어요? 네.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사야 사십 장에 있는 것을 여기 그대로 그 순서대로 헬라어로 다 바꿔놓은 거예요. 자, 그러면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준비하라는 거예요. 광야에서 외치고 있는 거예요. 어? 어떻게 번역을 해야 되는 겁니까? 일 장 삼 절. 우리 성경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렇게 번역했잖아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그러니까 광야에서 외치는 겁니까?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광야에서 준비하라고 해야 되는 겁니까? 에? φωνεύοντος 외치는 자의 소리. 따옴표가 여기서 시작되는 거예요? 아니면 여기서 시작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에? 그러니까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가 있어서 준비해라 이렇게 하는 건지, 광야에서 준비해라 이렇게 하는 건지. 일 번인 것 같아요? 이 번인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구약 성경 보니까 광야에서 준비하라 해요. 광야에서 외치는 거예요. 광야에서 준비하라죠. 그렇죠? 구약 성경의 순서로 보면 그렇단 말이에요. 그죠? 음. 영어 성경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때그때 달라요. <laughs> 영어 성경도 다 자기가 다르게 번역을 했어요. 아, 보면, 그럼 보이실까 모르겠는데, 여기 보면, 네, 이 정도 보여드릴게요. 킹 제임스 번역은 그냥 간단히, 킹 제임스 번역은 The voice of him that cried in the wilderness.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여기가 prepare, 여기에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엔에이에스비는 A voice is calling. 소리가 외치되 clear the way for the Lord in the wilderness. 광야에서, 그쵸? 그 다음에 이에스브이도 a voice. 광야에서, 여기서 따옴표. 광야에서 준비해라. 엔아이브이도 calling. 광야에서 준비해라. 아시겠어요? 킹 제임스 번역만 지금 요, 요 예에서는 킹 제임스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가 있어서 이렇게 했다. 뭐가 맞는 거냐? 자, 뭐가 맞는 거냐는 좀 나중에 하고 어떤 의미가 있을 것인가. 그렇죠? 아, 아무튼 어느 성경으로 믿어야 구원받는 거예요? <laughs> φωνή βόντος ἐν τῇ ἐρήμῳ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이거를 따옴표를 여기다 찍어도 말이 되고 사실은 여기다 찍어도 말은 됩니다. 여기 콤마 이런 게 있지만 이건 나중에 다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예전에는 이게 다 그냥 다 연결돼 있단 말이에요. 그냥 대문자로 다 연결해서 썼다고요. 그러니까 어디서 끊을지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모호한 부분이 있긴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 자, 그런데 우리 입장에서는 뭐가 맞냐, 뭐가 틀리냐, 이건 이제 학자들의 역할로 좀 넘겨놓고 아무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 이러한 모호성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두 가지, 그러니까 하나님 왜 이걸 이렇게 이런 형태로 우리에게 주셨을까를 좀 더 묵상을 하면서 우리에게 유익이 될 수 있는 방식으로 가보자라고 하는 거죠. 네, 그러면 소위 이제 킹 제임스 성경만이 완전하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사실 이런 내용을 보면 그렇게 주장할 근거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죠? 네, 그런 부분에서 그러니까 그런 걸 조심하자는 거예요. 저희가 이런 공부를 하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들도 할 수 있게 됐다. 아무튼 요 내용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오늘 시간이 좀 오버가 돼서 다음 주에 이어서 갈 테니까 여러분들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고 또 영어 성경도 한번 쭉 그 참고할 수 있는 자료들을 보시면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광야에서.